새로운 시작을 함께 만들어가는 횡성 둥지부동산입니다. 오늘도 귀한 인연이 될 수 있는 매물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한 신축 단층주택입니다. 둔내면 소재지와 IC 그리고 KTX 둔내역까지 10분 한 거리입니다. 토지 면적은 497제곱미터인 150평입니다. 넓은 평수는 아니지만 땅 모양이 반듯해서 주차장과 마당이 효율적으로 잘 나온 모습입니다. 주변으로 배수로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측면으로도 공간이 잘 나온 모습입니다. 이젠 실내를 보시겠습니다. 현재 준공 진행 중인 신축주택이며 약 50제곱미터인 15평으로 일반 목구조주택입니다. 실내가 작지만 편안한 동선이라 좋습니다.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햇살도 잘 드는 실내입니다.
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둔내면에서 전원생활을 가볍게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께 잘 맞는 신축 단층주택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시청 감사드립니다.